쇼핑몰 한번 해볼까 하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300만 원짜리 유료 강의를 결제하기 직전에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여러분의 300만 원을 아껴줄 알고리즘의 축복입니다. 오히려 정보가 없을 때보다 정보가 너무 많아서 길을 잃습니다. 이 수많은 정보 중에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능력조차 없죠. 그러니 시작 단계에서는 유료 강의에 절대 돈 쓰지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잘 팔리는 상품을 찾아 사입까지 완료하는 아주 구체적인 실전 로드맵을 알려드립니다. 화면 하나하나 그대로 따라하시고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하면서 꼭꼭 씹어드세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와, 이런 걸 숨김없이 그냥 생으로 알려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제 유튜브 채널이 작아서 나중에 다시 보려고 하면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지금 구독 누르고 시청하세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잘 팔리는 옷을 찾아서 그걸 팔아야 합니다. 그럼 잘 팔리는 옷은 어디서 찾을까요? 이미 잘 팔고 있는 스토어입니다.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 스토어는 관심 고객 수가 8만 명 정도 되는 스토어입니다. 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베스트를 누릅니다. 주간 베스트 중에서 등록을 최신에 한 것을 찾습니다. 지금보다 한 달 이내에 등록한 상품이면 좋겠네요. 등록일 확인하는 방법은 제목을 복사해서 네이버 가격 비교에 검색해보면 됩니다. 등록일이 한 달 이내인 제품을 찾았습니다. 아웃핏의 토미니트. 이 아웃핏 토미니트를 네이버에 검색해 보겠습니다. 다른 스토어에서도 잘 팔리고 있는지. 여기서 구매와 리뷰수가 보이죠. 여기저기서 아주 잘 팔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웃핏의 토미니트가 아웃핏 토미니트여서 잘 팔리는 걸까요? 아니면 특정 스토어에서 팔기 때문에 잘 팔리는 걸까요? 만약 특정 스토어에서 팔아서 잘 팔리는 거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온라인 판매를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반대로 누가 팔던 아웃핏의 토미니트니까 잘 팔렸다 라는 것은 내가 팔아도 잘 팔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답은 소비자의 구매 여정에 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아웃핏 토미니트의 판매 가격은 17만 6천 원입니다. 이것은 동대문 도매인 아웃핏이 정해주는 가격이고요. 이 가격보다 싸게 막 팔아 제낀다면 아웃핏은 더 이상 가격을 망치는 곳에 물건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똑같은 아웃핏의 제품이고 가격까지 똑같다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디에서 살까요? 정답은 택배를 빨리 보내주는 곳.
그럼 그걸 어떻게 찾을까요? 아웃핏 토미니트, 아까 검색했던 그 검색어에 당일을 붙여보겠습니다. 도매가게 이름 플러스 상품명 플러스 당일을 붙여서 검색을 해보세요. 이렇게 검색하면 재고를 확보하고 바로 보낼 준비가 되어 있는 경쟁 스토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이런 곳에서 구매를 합니다. 근데 다른 곳들의 재고가 다 팔려서 당일 발송 가능한 곳이 내 스토어밖에 없다? 그럼 어디서 살까요? 나한테 사면 오늘 발송, 다른 데서 사면 2주 뒤에 발송, 빨리 보내주는 곳에서 사겠죠. 그때 비로소 판매라는 경험을 해보게 됩니다. 다른 스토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그렇게 해서 언제 큰 돈 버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목표는 시작부터 몇 천씩 버는 게 아닙니다. 쇼핑몰 처음 하는데 감에 의존해서 물건 사입하다 재고 쌓이고 수백만 원짜리 강의에 눈탱이 맞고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검증이 된 물건으로 기반을 다져놓고 구색을 갖추면서 한 단계씩 차근차근 키워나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잘 팔리는 물건 찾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사입할까요? 2단계 사입. 먼저 인스타그램에 들어갑니다. 아웃핏을 검색합니다. 주소와 전화번호가 나오죠. 카카오톡 친구에 등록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과 함께 카톡을 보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거래하려고 연락드려요. 상호는 오쩌씨로 부탁드립니다. 결제는 계좌이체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쇼핑몰 링크. 동대문 도매 직원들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월급 받고 일하는 직원이에요. 처음 거래를 하려고 연락을 하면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게 사업자 등록증과 판매 중인 사이트 주소거든요. 근데 첫 거래 인사를 하면서 이 두 가지를 먼저 제시하면 아, 장사를 좀 해봤나 보다 생각하고 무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카톡을 보내고 답이 오면 주문, 아웃핏, 토미니트, 블랙 2개 이렇게 카톡으로 주문하면 끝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창업 거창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대로 했는데 안 팔린다? 여성분이면 하나 직접 입으시고 다른 하나는 친구분께 선물 주세요. 남성분이면 여자친구나 여동생 선물 주세요. 잃을 것은 돈 20만 원과 이것저것 세팅하는 데 드는 5시간 정도? 이것뿐입니다. 반대로 실행에 옮겼는데 한 개, 두 개 팔리더니 10개, 20개로 늘어난다? 그때는 본격적으로 키워야죠. 잃을 것은 제한적이고 얻을 것은 무궁무진합니다. 손익비가 너무 좋은 게임입니다. 이걸 안 하고 망설일 이유가 있나요? 그냥 오늘 알려드린 대로 한번 해보세요. 맨날 알아만 보고 할까 말까 하다가 100명 중 단 10명이 시작하고 그중 한 명만이 지속합니다. 지금부터 딱 3개월만 지속하면 여러분도 상위 1%의 판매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창업은 비싼 강의가 아닌 검증된 물건을 파는 실행력으로 시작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잘 팔리는 상품 소싱, 사입 빠른 배송, 이 전략으로 지금 바로 실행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